주방인데 기본적인 게 다 세팅이 됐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전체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됐습니다. 식으로 되어 있고 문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작은 창고식으로 되어 있네요. 창고에 수납 공간이 있고요. 미닫이로 되어 있습니다. 냉장고 자리 보이고요. 출입문 나갈 수 있는 출입문 있습니다. 지금 잠깐 잠겨 있고요. 보시면은 썩 넓지는 않은데 해가 바로 들어올 수 있고 해서 밝을 것 같습니다. 현관 바로 들어오자마자 이렇게 화장실이 있고요. 화장실이 있습니다. 촬영 중에 영상이 끊어져서 아마 두 개로 이렇게 나눠서 유튜브 올릴 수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행히 1층에 방이 있습니다. 방이 이렇게 위치하고 있고요. 방이 사각으로 되어 있고 유리 창문은 보시면 아시지만 총 3개 정도로 이렇게 유리 창문이 되어 있습니다. 2층으로 한번 올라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나무가 상당히 좀 튼튼하고 좋습니다. 있고요. 2층에도 방이 있고요. 방보다는 이렇게 약간 좀 서재식으로 해서 이렇게 지금 현재 꾸며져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여기는 채광이 좋게 하려고 몰라도 유리창은 정말 뭐 이렇게 다양하게 많이 꾸며져 있네요. 잠깐 밖에 한번 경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쪽에 멀리 이렇게 바라볼 수 있고요. 이곳은 이미 밑에 보시면 아시지만 마을을 형성하고 있고 다른 분들 이렇게 거주하고 있어서 뭐 보안인 치안 이런 거에 대해서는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뭐 예전에 봤던 시골 한적한 시골 느낌, 그런 느낌이라 은퇴하신 분들이든지 요양을 필요로 하신 분들, 아울러서 좀 예술가라 그래야 되나요? 글을 쓰시거나 창작 활동하시는 분한테는 저희가 추천해드려도 될 듯 싶습니다. 베란다 있고요. 보시면 여기 화장실 샤워 부스, 해바라기 부스 있습니다. 상당히 높습니다. 유리 설치되어 있고요. 방 보시면은 저쪽에 침대, 이 방이 가장 메인 안방 같습니다. 상당히 좀 넓네요. 커튼이 쳐져 있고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습니다. 공간이 넓습니다. 높고 좋고요. 깨끗한 느낌이네요. 아울러 여기는 또 옆에 바로 방이 이렇게 붙어 있어서 상당히 좀 좋은 것 같습니다. 미닫이 하나를 두고 방을 설치해 놓네요. 이거 좀 약간 독특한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바라보는 창밖의 풍경입니다. 좋죠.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현재 7억대 중반 약간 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동천동 같은 데도 전세가 32평 아파트 기준으로 해서 7억 5천 8억 정도면은 요게 분양가가 7억대 중후반이면은 매입을 고민해 보셔도 제가 볼 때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은퇴자라든지 요양을 필요하신 분들이든지 많은 가족이 아닌 한 두세 분 정도만 거주하신다면은 고민해 보셔도 될 듯한 그런 상황입니다. 열린 창 보겠습니다. 이렇게 작은 베란다가 있고요. 전망 많이 좋네요. 징크 보이고요. 징크 지붕 마감재로 설치했습니다. 전망 전반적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집에서 바라본 전망입니다. 공기는 뭐 더할 나위 없이 깨끗하고 좋습니다. 진입도로 바로 밑에 보시면은 이렇게 보이고요. 예전에 어릴 때 자랐던 시골 마을 풍경이네요. 이것도 지금 공사가 많이 한창 진행 중입니다. 보시면 아시지만 많은데 공사를 하고 있고요. 이렇게 해서 전반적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산이 바로 뒤에 있어서 괜찮은 것 같습니다. 보시면 자, 이것도 잠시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락이네요. 다락. 다락인데 층고 상당히 넓습니다. 넓고 깊고 합니다. 이렇게 저 서서 이렇게 촬영을 해도 무난하게 들어옵니다. 창문 이쪽에 있고요. 바로 산 보입니다. 산 보이고 이렇게 밖에 보시면 테라스 넓습니다. 그래서 열어보도록 할까요? 이런 식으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됐습니다. 보시고 관심 있는 분들께서는 전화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세부적인 사항 안내해드리고, 방문 원하시면은 미리 말씀하시면은 저희가 친절하게 방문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용인시 수지구 고기동에서 안부장이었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매물로 여러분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